올림포스 1 5강의 2번 일치불일치 문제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American Social Reformer, 미국 사회 개혁자이자 and leader, 지도자인, 근데 뭐의 지도자면요? of the movement, 한 운동의 지도자였죠. 그리고 그 운동이란 for women's suffrage니까요. 여성 참정권이래요. 즉 여성의 투표권을 얻게끔 개혁을 하려고 하고 이끌었던 사람이죠. 그리고 그 suffrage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부가 설명까지 넣어줬어요. The right to vote니까 투표권이죠. 그 다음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니까 컴마로 부가 설명 들어갔습니다. Susan B. Anthony예요. 한마디로 개혁자가 앤서니였죠. 그 앤서니가 개혁자가 was 누구였느냐? A determined, 결심이 굳은 pioneer, 선구자였대요. Of women's equality니까 여성의 평등권과 and other social causes, 다른 사회적 대의의 커다란 뜻에 아주 결심을 굳혔던 선구자였다라는 거죠. With Elizabeth Cady Stanton 이라는 사람과 함께요. 그리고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요. Whom she met. 앤토니가 만났던 사람이요. In 1851, 1851년에 만났던 캐디 스탠튼과 앤토니는 was the principal organizer 하니까요. 주된 조직을 만들어낸 사람이요. 그렇죠? 그래서 설립자이자 and ideological, 이상적인 voice는 목소리인데 대변을 한다라고 해서 대변인이었대요. 즉 설립자이자 대변인이었답니다. Of the National Woman Suffrage Association이니까요. 대문자가 있는 건 고유 명사, 즉 어떤 기관이었는데 굳이 그래도 한국말로 해석하자면 전국 여성 참정권 연합회 정도로 하면 되겠죠. 협회의 대변인이었대요. 그리고 여기서는 주격과 아니 관계대명사냐 관계부사냐 뒷문장 완문 불완문으로 따지는 거였는데 뒷문장의 목적어가 빠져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보면 되고요. They formed, 그들이 만들었던 협회의 대변인이었다라는 거죠. 언제 만들었냐면요. In 1869, 1869년에 만들었던 협회의 대변인이었답니다. 앤서니는 led, 이끌었답니다. A group of women이니까 여성의 한 집단을 이끌었대요. To the polls니까요. 투표, 여론 투표입니다. 투표 조사로 이끌었대요. In Rochester, New York이니까요. 뉴욕의 로체스터 지역에 투표가 있을 때 그곳으로 여성들을 다 데리고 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때가 언제냐? In 1872니까 1872년이고요. 그래서 그 설문 여론 투표 조사를 하는데 왜 갔냐면요. To test, 시험해 보기 위해서 간 거예요. Women's suffrage가 여성의 참정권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아, 투표가 있대. 우리도 가서 한번 투표해보자. 우리 허락해 주나? 확인하려고 다 우르르 몰려갔다라는 거죠. 근데 under the 14th Amendment니까 이게 헌법 수정 제14조라는데 여성의 참정권을 이제 허락해 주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허락해 준대, 우리 가서 한번 투표해보자 이렇게 간 거예요. Her arrest, 근데 그녀의 체포, trial, 재판, 그리고 sentence는 이제 형이에요. 이제 형벌을 내릴 때 있죠. 구형. 그래서 of a fine이니까 벌금형이 한마디로 이런 일련의 과정이죠. 그래서 법을 이렇게 집행하게 된, 한마디로 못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체포당하고 재판받아가지고 이제 벌금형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그게 뭐냐면요. 그 벌금이라는 것은 she refused to pay. 그녀가 내기를 거부했던 벌금형이 became 됐대요. A model이니까 어떠한 모델, 한마디로 본보기가 됐답니다. For other suffrage protests, 그러니까 다른 참정권 항의 운동들에 대한, 즉, 뭐, 소수 계층들도 그때 당시에 뭐 투표를 못했다면 그 사람들도 투표를 하겠다고 이제 항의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어떤 시발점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Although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she did not live. 그녀가 살지는 못했어요. 뭐 하도록이요? To see women gain. 지각동사라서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고요. gain도 보시니까 투표권을 얻는 모습을 생전, 살아생전에 보지는 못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즉 투표권을 얻기 전에 죽었다는 거죠. 나이가 들어서. 근데 Anthony's single, 앤토니의 single-minded는 굳은 마음이죠. 단 하나의 정해진 마음이니까 굳은 마음에 advocacy니까 지지가요. 엄청나게 지지를 하는 건데 뭐를 지지하느냐 봤더니 of equal justice for women이니까 여성들에게 동등한 정의를 엄청나게 응원했던, 지지를 했던 앤소니의 지지가 단수죠. advocacy. 그래서 has been credited니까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 있대요. 현재까지도요. with 뭐에 대해서 공로를 인정받냐면요. helping 도운 것에 대해서요. 뭐 하도록? to win 얻도록이요. 얻어낸 거죠. 쟁취해낸 거죠. social and political gains인가요? 사회적, 정치적 어떤 얻은 거죠. 이것도 gains도요. For women 여성을 위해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떤 필요한 부분들을 얻게 만들어주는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서 공로를 인정받고 있고요. 그 다음 병렬 구조죠. helping뿐만 아니라 launching, 시작한 것에 대해서 공로를 인정받는데요. The women's movement니까 여성의 운동을 시작한 거예요. In the 20th century가 20세기에 어떤 여성 운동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서 공로를 인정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다른 어법 변형 문제 잡아드리고 바로 다른 변형 문제 잡아드릴게요. 여기서는 determined가 determining 하면 안 될 거고요. whom은 얘는 여기서는 that이 되면 안 돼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서 that은 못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였죠? 오히려 where이 되면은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였고요. that이요. which로도 쓸 수 있습니다. Refuse는 to부정사만 잡기 때문에 이게 to pay 해주셔야 되고요. paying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진짜 동사죠? 얘가 진짜 주어였으면 얘가 뒤에 이쪽이 진짜 주어였으면 얘가 진짜 동사였기 때문에 얘가 갑자기 to become 이런 형태로 준동사가 되면 안 되죠. Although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despite나 in spite of가 되면 안 돼요. 얘는 전치사입니다. 지각동사 이거 괜찮죠? 동사 원형이요. to부정사 안 돼요. To gain 안 됩니다. 얘는 has였어요. have가 아니라 3인칭 단수, advocacy 단수요, 단수. 수동태니까 been 빼면 안 돼요. has credited가 아니라 has been credited. 공로를 인정받게 된 거죠. 전치사 뒤에 동명사인데요. 얘 to 생략해도 돼요. help는 준사역 동사라 뒤에 동사 원형 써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helping이랑 병렬구조 launching이었었죠. Ing 그대로 지켜주세요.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휘도 봐줄게요. 어휘. 어휘는 determined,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굳은 마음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 causes, 대의를 위해서 힘썼죠. 그리고 이상적인 대변인이었어요. ideological. 그 다음에 principle, 중요한 설립자였고요. 그리고 벌금을 거절했죠. 내기를 거절했어요. 그리고 본보기가 됐고요. 모델, model. 그리고 지지자였어요. 엄청난 지지자. Advocacy. 그리고 공로를 인정받았죠. 무시당한 게 아니라요. 도와줬고요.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여성 운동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빈칸도 보겠습니다. 빈칸 같은 경우는 여기 여성의 평등권을 위해서 열심히 힘썼잖아요. 그래서 equal justice for women 이 정도 보면 되겠죠. 얘는 요약문 주의하고요. 요약문은 어차피 변형 문제 나올 거예요. 빈칸 두 개 뚫어놓고 이 글을 요약해서 중요한 내용 딱 적어 넣어야 되고요. 영어로. 그리고 일치불일치 문제. 이게 그냥 일치불일치였는데 다른 부분을 틀리게 해서 시험 문제를 낼 수 있어요. 일치불일치는 항상 그거는 조건이 성립이 돼요. 그래서 일치불일치 문제도 보고요. 어쨌든 사회개혁가 수전의 생애에 대한 글이었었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문제집에도 나와 있는데 2번 같은 경우도 잘 봐야 되죠. 앤서니의 여성평등에 대한 지지가 무엇에 대한 공적으로 인정받아왔다고 했는지 두 가지 본문에서 찾아 쓰라고 했는데 여성사회 정치적 이득이랑 그리고 20세기 여성운동 시작에 관한 거였으니까 그것도 잘 봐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여기까지.